2019년 12월의 첫날 12월 1일 아침 7시 50분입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번 겨울에 비가 너무 자주 내립니다. 실은 어제는 바쁘게 지내느라고 신곡 낭독도 못했습니다. 게다가 아침에 컴퓨터를 열어보니 오래도록 입력해놓은 한글 파일의 신곡 연옥편 29곡까지 입력해놓은 게 뭔 좋아한지 사라졌습니다. 다시 또 읽어보라는 뜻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신곡 연옥편 제29곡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즘 계속 무리를 해서 목소리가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에 홀린 여인처럼 그녀는 노래로 제 이야기를 시작하고 끝마쳤다. Beati quorum tecta sunt peccata라고. 더러는 태양을 보고 싶어, 또 더러는 태양을 피하고 싶어 숲의 그늘 속으로 외로이 걸어간 선녀들과 마찬가지로 그때 그녀는 강물을 거슬러 움직여 강둑 위로 걸었다. 나도 그녀와 나란히 총총걸음으로 그녀를 따라갔다. 그의 걸음과 내 걸음을 합쳐 100걸음을 못 갔을 때 양뚝이 똑같이 굽었기에 나는 해가 솟는 곳을 향하게 되었다. 우리가 그쪽으로 얼마 가지 못했을 때 여인이 나에게 몸을 획 돌리며 말하길, 나의 형제여, 보고 들어보시오. 갑자기 한 가닥 빛이 저 거대한 숲을 꿰뚫고 번쩍번쩍 사방으로 뻗어갔는데 그 모양이 마치 번개치는 것으로 여기게 만들었다. 그러나 번개는 쳤다 하는 순간 사라지지만 이것은 지속적으로 있으며 빛을 더욱 발하기에 나는 마음속으로 이건 무엇인가 라고 생각했다. 또 찬란히 빛나는 하늘을 스쳐 한 가닥 감미로운 가락이 흐르기에 좋은 열망이 나로 하여금 저 하와이 무엄함을 꾸짖게 했다. 하늘과 땅이 복종하던 그 자리에서 갓 생겨난 유일무이한 그 여인은 어떠한 너울 밑에 있는 것도 참지 못했다. 그녀가 그 너울 밑에서 경건했다면 나는 저 형언할 길 없는 즐거움을 날 때부터 맛보고 오래오래 간직했으리라. 영원한 즐거움에 하고 많은 첫 과일들을 맛보며 황홀해져 아직도 더 많은 즐거움을 열망하면서 내가 가고 있는 동안 우리 앞의 푸른 나뭇가지 밑에 있는 공기는 마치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고 그 달콤한 소리는 어느덧 노래로 들렸다.
오, 거룩한 아씨들이여, 내 그대들을 위해 굶주림과 추위 혹은 밤을 지새워야 했다면 내 그대들에게 관대함을 열망할 필요를 느끼오. 이제 헬리콘이 나를 위해 퍼부어주고 우라니아는 그의 합창대로 나를 도와 생각하기도 힘든 것을 실어 올게 해주오. 조금 나아가니 금으로 된 7그루의 나무가 보이는 듯 했는데 그들과 우리 사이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었기에 속은 셈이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에게 가까이 가서 잘못 인식했던 아리송한 대상을 파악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이성으로 하여금 분별하게 하는 능력이 그것들이 촛대들이었음과 또 노래하는 그 소리들이 호산나임을 깨달았다. 아름다운 물건이 불꽃 속에 타오르니 보름날의 청명한 밤 한복판에 떠있는 달보다도 더 밝게 빛났다. 나는 놀라움 가득 지닌 채 어진 베르길리우스 그분을 향해 돌아섰더니 그이도 똑같이 놀라움 가득한 눈초리로 내게 응답했다. 거기서 나는 또 드높은 것들에게 시선을 돌리니 그것들은 혼인날의 신부들한테도 뒤질 만큼 그토록 느리게 우리를 마중하기 위해 움직였다. 여인이 나에게 꾸짖는 어조로 그대는 왜 살아있는 빛들만 보느라 안달하고 그것들 뒤에 오는 것을 바라보지 않는가. 그래서 난 사람들을 보았으니 흰옷을 입고 저들의 길잡이를 따르듯 뒤에서 왔으니 그만큼 순백한 것이 이곳엔 결코 없었다. 물이 나의 왼쪽 옆구리에서 빛나고 있어 내 그것을 쳐다보면 마치 거울인 듯 나의 왼쪽 옆구리를 비춰주고 있었다. 물줄기만이 나를 멀리 떼놓는 이 강둑에 내가 다다랐을 무렵에 나는 더욱 분명히 보고 싶어 나의 걸음을 멈추었는데 불꽃들이 앞으로 나왔고 또 그 뒤로는 물들여진 공기가 따라오고 있었으니 그 모양은 곧 깃발들이 펄럭이는 모습이었다. 그리하여 공기는 일곱 가닥으로 갈라져 위쪽에 남아 있었는데 그들 모두의 빛깔은 태양이 활고를 하고 델리아가 띠를 한 것 같았다. 이 깃발들은 내 눈이 미치지 못할 만큼 저 뒤로 뻗어 있었으니 내 생각 같아선 끝과 끝이 10걸음씩 떨어져 있었다. 내가 묘사하듯이 그토록 아름다운 하늘 아래로 24명의 장로들이 백합꽃을 머리에 두르고 둘씩 나뉘어 오고 있었다. 그들 모두가 노래하길 아담의 딸들 중에 그대는 복되도다. 그대의 아름다움은 영원토록 축복받게 될 것이다. 나와 마주보는 저쪽 강둑의 꽃들이며 푸르고 싱싱한 풀들이 이 선택된 사람들로부터 벗어나게 되자마자 하늘에선 빛이 빛을 따르는 것처럼 그들 뒤로 네 마리의 짐승 모두가 푸른 잎사귀를 머리에 두르고 왔다.
어느 것이든 6개의 날개를 달고 있고 그 날개마다 눈들이 가득 차 있는데 아르고스의 눈들이 살았다면 그와 같을 것이다. 독자여, 내 그들의 형태를 묘사하는데 식구를 허비하지 않으리니 이는 또 다른 필요가 있으므로 여기에 낭비할 수 없기 때문이야. 에제키엘을 읽어보라. 그는 바람과 구름과 불과 더불어 저들이 추운 곳에서 어떻게 왔는지 그 모양을 잘 기록하고 있다. 그의 책에서 그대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또한 그러하니 다만 다른 것은 날개뿐인데 이는 요한이 나와 일치한다고. 그들 네 마리 짐승 사이로 바퀴가 둘 달린 개선의 마차가 자리를 차지하고 그것을 그립스 한 마리가 목에 걸고 끌어왔다. 그것은 이쪽 날개와 저쪽 날개를 세 줄씩 늘어놓고 가운데 있었기에 그 어느 것도 쪼개지거나 해를 입지 않았다. 날개는 보이지 않을 만큼 솟아 있었고 그물에 든 몸체는 새처럼 생겼으며 나머지는 희고 붉은색이 섞여 있었다. 아프리카누스와 아우구스투스도 진정 그토록 아름다운 마차로 로마를 기쁘게 못했으며 태양의 마차라 한들 그와 견주면 초라하리라. 그러나 태양의 마차는 길을 벗어났기 때문에 테라의 경건한 기도에 유피테르가 짓궂게도 벌을 내렸을 때 불타버렸던 것이다. 오른쪽 바퀴로부터 빙글빙글 춤을 추며 세 여인이 왔는데 하나는 얼마나 빨갛던지 불 속에선 가까스로 알아볼 지경이었고 다른 하나는 마치 살과 뼈가 푸른 옥으로 이루어진 듯했으며 세 번째는 이제 방금 내린 눈과 같았다. 그들은 때로 하얀 것에 또 때로는 빨간 것에 의해 이끌리는 듯한데 이 여인의 노래에 맞춰 나머지 둘은 걸음을 빨리 혹은 느리게 하였다. 왼쪽 바퀴 옆에는 자줏빛 옷을 입은 네 명의 귀부인들이 사뿐히 걷고 있는데 세 개의 눈을 가진 여인이 인도하고 있었다. 이 무리들의 뒤에는 옷은 다를 망정 점잖고 의젓한 풍채가 똑같은 노인네가 있음을 나는 알았다. 하나는 자연의 가장 사랑하는 동물들을 위하여 만들어진 저 위대한 히포크라테스의 가족 가운데 하나임을 나타내주고 있었고, 다른 하나는 번쩍번쩍 예리한 칼을 들고서 반대되는 몸짓을 지어 보이고 있었기에 나는 강 건너편에 있으면서도 오싹함을 느꼈다. 그 다음 초라한 모양을 한 네 사람을 봤는데 그들 맨 뒤에 한 늙은이가 홀로 오면서 날카로운 얼굴로 졸고 있었다. 이들 7명은 앞서의 무리들과 같은 옷차림을 했어도 머리에 감긴 꽃 목도리는 백합꽃으로 되어 있지 아니하고 장미꽃과 다른 빨간 꽃들도 되어 있었으니 조금만 떨어져서 그들을 본다면 그들의 이마 위는 모두 불난 것처럼 보일 터였다. 마차가 바로 내 가슴 앞에 이르렀을 때 천둥소리가 들렸고 또 저 고귀한 무리는 처음의 깃대들과 더불어 거기 멈추고서 더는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았다.
이렇게 해서 신곡 연옥편 제29곡을 읽어보았습니다. 근데 왜 컴퓨터에서 신곡 파일이 2013년도 딱 한쪽 입력해 놓은 것만 남겨놓고 모두가 사라졌습니다. 휴지통에도 없고. 이게 무슨 조화인지 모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